그래서 어떤 사장님은 넉넉치 않은 적은 자금을 가지고 시작했는데 대박이 나서 망했다고 합니다. 네, 대박이 나서 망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2020년 3월 20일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 네, 아침 7시 반입니다. 네, 여러분 출근 잘하셨습니까? 매일매일 여러분 출근 잘하셨습니까? 안부를 외치고 있는, 네, 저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어떤 걸 강조하죠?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하셔라. 네, 이렇게 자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하나 가지고는 이제 먹고 사는 게 좀 부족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해서 소득 채널도 늘리고 나중에 회사에서 뭐 이직을 하거나 잠깐 휴업 중에도 이렇게 계속 인컴이 들어올 수 있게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스마트 스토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부업을 하고 있는데 온라인 쇼핑몰의 장점을 말씀드리면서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이다, 네, 이렇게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이 장점만 있을까요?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환상만 가지고 접근하시면 위험하기 때문에 오늘은요, 최초로 온라인 쇼핑몰의 단점, 네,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준비하는 분이시거나 아니면 관심 있으신 분은 오늘 방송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항상 여러분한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비교하면서 온라인 쇼핑의 장점만을 말씀드렸는데, 네, 오늘은 단점도 있다. 어떤 단점이 있을까? 네, 시작하시기 전에 아셔야 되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게 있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산. 지마켓, 11번가, 쿠팡, 티몬 등등등등등, 네, 수많은 쇼핑몰 플랫폼이 있습니다. 자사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사업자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큰 기업에서 만들어 놓은 플랫폼을 이용해서 판매를 합니다. 물론 공짜가 아니죠. 수수료를 지급하는 조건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사몰에서 판매하는 게 베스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정산, 네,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사몰이 없을 때, 네, 저도 이제 자사몰을 따로 갖고 있지 않았는데 왜 스마트 스토어를 하느냐? 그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이겁니다. 빠른 정산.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수많은 플랫폼 중에서 스마트 스토어가 정산이 가장 빠릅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이제 판매를 하면 바로바로 이제 수금이 되죠. 그래서 돈을 굴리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수금된 돈으로 또 물건을 가서 사와서 재고를 갖고 있으면 되는데, 하지만 이제 온라인 쇼핑몰의 경우 어떻게 되죠? 정산이 바로바로 되지 않기 때문에 자금 회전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뭐 자금이 넉넉하면 상관없죠. 근데 이제 정해진 자금 가지고 굴리는 그런 부분들이 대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산은 중요한 겁니다.
매출이 늘어날수록 정산 일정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됩니다. 주문이 계속 들어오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물건을 또 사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돈이 그런 플랫폼 회사 거기에 묶여 있는 거죠. 빨리 나한테 정산해줘야지 구매해서 보내주는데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전문용어로 자금 회전이 빨리빨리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장님은 넉넉치 않은 적은 자금을 가지고 시작했는데 대박이 나서 망했다고 합니다. 네, 대박이 나서 망했다. 정말 적절한 표현입니다. 자금 회전이 안 됐다 그런 얘기죠. 네, 그 다음에 다음으로 또 온라인 쇼핑몰, 온라인 비즈니스의 단점은 뭘까요? 두 번째, 가격 비교. 요즘은요, 단군 이래 소비하기 가장 좋은 시대입니다. 10원 단위로 비교가 되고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렌즈만 돌려도 어떻게 되죠? 이미지를 딱 분석해서 똑같은 제품을 비교하고 가격 비교까지 해줍니다. 소비자가 이렇게 소비하기 좋은 시절이면 어떻게 되죠? 판매자는, 그렇죠. 판매자 입장에서는 나와 같은 상품을 파는 경쟁자들과 수없이 경쟁을 해야 되는 그런 시대이기도 합니다. 10원 단위까지 경쟁을 해야 됩니다. 나만의 제품, 나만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으면 뭐 이런 경쟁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죠. 나만 파니까. 그래서 자신의 브랜드, 자신의 제품만을 가져야 된다. 그게 바로 이런 이유에서 그렇습니다. 마진에 대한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남의 물건을 파는데 만약 오프라인 매장에서 고객을 만나면 친절함, 그 다음에 단골에 대한 서비스, 아 오셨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서비스를 통해서 가격의 그런 갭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온라인에서는 어땠죠? 고객을 만날 일이 없잖아요. 해봐야 뭐 문의 들어오면 답변해주고, 그 사람 내 얼굴도 모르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내 목소리, 말투, 이런 손짓도 모르고, 이런 게 전혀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가격으로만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브랜드가 없는 쇼핑몰도 어떻게 하죠? 네, 100원 뛰기, 박리다매, 그렇게 해서 먹고 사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큰 회사들도 보면은 하루에 막 수백 수천 개씩 나가는데 그 마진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아시는 분도 하루에 1,000개? 네, 그렇게 나갔는데 그때 행사를 했나 봐요. 근데 하나당 뭐 100원 뛰기, 1,000원 뛰기 뭐 요 정도 해가지고 너가 보는 것만큼 그렇게 많이 벌지는 않는다. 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세 번째, AS. 오프라인에서 물건을 판매하게 되면 얼굴 보고 이제 이야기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의를 갖추고 웬만한 하자가 있어도 서로가 양보를 하고 웬만하면 그냥 쓰게 됩니다. 하지만 온라인에서는 이제 서로 얼굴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얄짤없이 반품하고 <laughs> AS를 신청합니다. 옷을 입어서 팔 수 없게 만들어 놓고 단순 변심으로 반품을 신청합니다. 그럼 바꿔줄 수밖에 없어요. 자사몰에서 하면은 모르겠지만 그런 뭐 대기업, 큰 기업의 플랫폼을 이용하면 고객센터에서 바꿔주라 그래요. 그러면은 그냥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바꿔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게시판을 통해서 안 좋은 글을 적으면 판매자 입장에서는 판매에 타격을 입게 됩니다.
문제가 있는 판매자의 경우 당연한 결과겠지만 black consumer 아니면 경쟁사에서 악의적으로 그런 댓글을 적어 놓으면 그런 선한 판매자가 고스란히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미국에 있는 유명한 아마존에서는 그런 시스템을 AI가 걸러내가지고 악의적으로 상대방의 그런 업장에서 상대방의 경쟁자가 해놓으면 그런 거 다 걸러내죠. 그래서 그거 적은 그 업체에다가 페널티를 물게 되고 그냥 닫아버리는 이 정도까지 기술력이 돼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요즘에 이제 스마트폰으로 관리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새벽에도 문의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띠링 하고 들어오죠. 뭐 근무 시간에만 응대를 한다고 하지만 뭐 새벽에 문의가 들어오면 한 개라도 더 팔려는 그런 욕심에 신경을 쓰게 됩니다. 즉 내 손에 스마트폰이 있는 순간 24시간 365일 근무를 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배송에 대한 스트레스도 만만치 않습니다. 배송을 늦게 하면 어떻게 되죠? 또 페널티가 붙죠. 그러면은 노출이 상위에서 밀려나기 때문에 빠른 배송을 하기 위해서 그것도 스트레스입니다. 택배 마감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택배 아저씨가 오기 전에 부지런히 싸야 됩니다. 직원 중에 뭐 한 명이 안 왔어. 그러면 어떻게 하죠? 남은 사람이 죽어나는 겁니다. 매일매일 마감 시간에 대한 압박감을 갖고 포장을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잘 되는 쇼핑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참 부러운 경우 중에 하나입니다. 결론! 아, 내 스마트 스토어도 잘 돼야 될 텐데. 네, 이렇게 결론 내면서 제가 항상 여러분한테 제 사업하는 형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여러분한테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 게 있죠. 뭐뭐 해라, 유튜브 해라, 스마트 스토어 해라. 네, 두 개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따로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유튜브는 진짜 돈 안 들어가고 스마트 스토어는 판매되는 제품에 대한 거기에 대한 수수료로 떼가기 때문에 부담 없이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저처럼 유튜브 스마트 스토어 바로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입니다. 네, 내일부터 또 휴일인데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시면 마스크 쓰시고 사람들 없는데 뭐 산이나 아니면 뭐 한강 그런 쪽 가셔가지고 좀 이제 걷기도 하고 그래서 건강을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